어느 한 형제가 목사님 침례를 꼭 받아야 됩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바쁜데 건너뛰고 나중에 받으면 안 됩니까? 물론 나중에 받든 오셔서 얼마 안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때 받든 그 기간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죄 용서함을 받는 표시이기 때문에 그 증거로 침례를 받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8장 12절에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침례를 받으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도행전 18장 8절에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침례를 받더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고린도 사람들이 많았는데 침례를 다 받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은혜가 임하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씻어주시고 용서함을 해주셨다라는 그런 표시로, 용서의 표시로, 증거로 침례를 다 받은 거예요. 마태복음 3장 13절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려 하시니 예수께서 이제 허락하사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니 요한이 허락하니라. 예수님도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을 통하여 침례를 받으셨어요. 신들매도 감당치 못하겠다라는 세례 요한의 고백인데 예수님이 세례 요한을 통하여 침례를 받으셨어요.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외쳤던 세례 요한입니다. 그런데 그는 참으로 여러 가지들을 취하지 아니하고 가죽 허리띠와 그 다음에 가죽 털옷과 석청을 먹고 그 노숙하는 일들을 그냥 매일같이 하다시피 했어요. 나무에서 나오는 열매를 따먹고 석청을 먹고 그냥 평범하게 평범한 옷차림으로 사역을 감당했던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침례를 주신 거예요. 마태복음 3장 16절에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였음을 보시더니 하늘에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도 침례를 받으셨어요. 하늘문이 열리면서 소리가 들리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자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기뻐하는 자녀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어요.
세례 요한은 마태복음 14장 2절에 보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정을 먹으면서 그냥 평범하게 아주 소박한 옷차림으로 삶을 살아갔던 세례 요한입니다. 마태복음 3장 4절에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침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말하기를 독사의 자녀들아. 아주 세게 말했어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한테 독사의 자녀들아, 회개하라. 그리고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소리쳤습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리라 말씀하셨어요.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은 이미 도끼가 나무에 찍혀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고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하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외쳤던 걸 알 수가 있어요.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무슨 배짱으로 외칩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 하나님이 능력을 부어주시니까 외치기 시작한 거예요. 강하고 담대하게 선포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그 무리들에게 회개하라! 대단해요. 대단해. 여러분, 하나님 은혜가 임하면 그렇게 강하고 담대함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불의 앞에서 좌우 고면하지 않고 정말 불의 앞에서 강하고 담대하게 회개하라 외칠 수가 있어요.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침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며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침례를 베풀 것이니라. 성령과 불로, 예수님이 내 뒤에 오시는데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침례를 베푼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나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지만 예수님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준다고 그랬어요. 성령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성령의 시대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돼요. 성령의 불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불세례를 받아야 변화가 일어납니다. 신앙생활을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불세례를 받지 않으면 신앙이 미지근합니다. 주일 섬기고 가지만은 주일 빼먹기가 일쑤고 믿음 생활이 온전치가 못해요. 성령의 불을 받아야 돼. 오늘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침례를 우리가 처음으로 바깥에 나가서 하는데 그동안에 여의도 순복음교회 안에 가서 침례탕에 가서 했거든요.
매월 마지막 주 금요일 날 1시부터 5시까지 했는데 코로나가 와가지고 그게 바뀌었어요. 그래 대교구별로 날짜를 이렇게 선정해서 주일날 오후에 받더라고요. 그래서 아하, 우리가 한번 외지로 나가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예전에 우리 피아노 이렇게 기증한 안수 집사님 오셨는데 이분이 사업차 전국 팔도를 돌아다녀 보니까 침례를 안 받으셨대요. 침례를. 근데 사업차 그냥 전국 팔도를 돌아다니니까 안정된 직업이 아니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 그때가 겨울이었는데 여기 앞에 여기 목욕탕 우리가 독초를 빌렸잖아요. 빌려가지고 거기서 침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또 강원도로 또 사업장에 옮겨가니까 또 그리 이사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교회 상황에 따라서 침례는 여의도에 가서 받기도 하고 또 이렇게 백운계곡에 가서 받기도 하고, 예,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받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사랑과 용서와 구속을 동시에 선포하시고 우리를 그의 자녀로 받아주시고 그리스도의 지체로 삼아주셨어요. 그래 침례받을 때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침례를 받음으로 새 생명을 얻습니다. 한번 따라서 하십시다. 침례를 받음으로 새 생명이 임한다. 아멘. 로마서 6장 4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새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옛사람에 대하여 죽고 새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새 생명의 소유자가 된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새 생명의 소유자가 됐기 때문에 생활도 새 생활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스도 함께 죽고 나는 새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결혼하면 새로운 가정을 꾸리고 새로운 공간에서 새 생활을 시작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는 새 생명을 얻었어요. 그래서 이전 것은 지나갔어요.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고 새 생활을 하며 믿음 생활을 하며 죽는 그날까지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6장 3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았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 때문에 죽어주셨어요. 성경은요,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순간 옛사람은 죽었다는 거예요. 옛사람, 과거에 원죄와 자범죄를 지었던 그런 옛사람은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다. 로마서 6장 8절에 말합니다. 연합한 자, 예수 그리스도와 합한 자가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심정을 합한 자가 우리는 된 거예요. 그리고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이제 함께 죽었으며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산다. 내가 침례를 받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내가 죽고, 과거는 이제 물의 수장이 되고, 나쁜 습관은 물의 수장이 되고, 나쁜 버릇은 수장이 되고, 이제 물 위에서 올라오는 시간부터 예수님과 합하여 연합한 자가 되어 새 사람이 된다. 그와 함께 영원히 산다. 살 줄을 믿는다. 그런 의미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골로새서 2장 12절에 너희가 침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된 바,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가 되는 거예요. 세례도 물론 중요하지만 세례를 침례라고 말하는데 로마서 14장 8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부활로 새 생명을 얻는 것을 말합니다. 살아도 죽어도 예수님을 위한 거룩한 삶이 시작되는 것이 그 시점이라는 거지요. 이 사회주의 국가에서 교회를 탄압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탄압하는지 몰라요. 선교사님들을요, 얼마나 추방당하는지 몰라요. 그대로 놓고 나가야 돼, 그대로. 그러면 나락게 되는 거예요. 국어사전에 침례는 입교하려는 사람에게 죄악을 씻는 표시다. 그리고 베푸는 의식이며 신앙 고백을 통하여 신도가 된 사람에게 행하는 침례다. 온몸을 물에 적시고 죄에 죽고 다시 의의 몸으로 살아난다는 뜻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침례를 받음으로 사망을 이깁니다. 따라서 합니다. 침례를 받음으로 사망을 이긴다. 아멘. 로마서 6장 8절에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로마서 6장 9절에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사셨으며 다시 죽지 아니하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다시 사신 그리스도의 그 부활이 분명한 증거고, 부활이 성취되는 것, 침례받음으로 사망 권세를 이기게 된다는 겁니다. 아니 목사님, 그러면 꼭 받아야 되겠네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고 고백함으로 그런 크리스찬들은 받아야 되겠죠. 그러나 부인하는 자, 거부하는 자들은 안 받아도 돼요. 1884년에 고종의 교육과 의료 선교를 통해서 미국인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내방을 했는데 정부의 허락을 받기 전에 침례를 못 줬어요. 그때 당시에는. 서울과 황해도, 소래, 의주에서는 백흥준, 서상윤 등에 의하여 자생교인 집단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1885년 내한한 미 장로교, 미국의 장로교 선교사 언더우드는 1887년 가을 처음으로 북부 지방 여행을 시도했고 송도, 소래, 평양을 거쳐 의주까지 왕복을 여행하였는데 이 여행 중에 그는 20여 명의 사람들에게 침례를 베풀었어요. 1889년 3월 언더우드는 부인을 대동하고 신혼여행 겸 북부 여행을 다시 시도하는데 이번 여행에는 침례 금지 조약이 붙어 있었어요. 선교사들의 공공연한 종교 행위에 한국 정부가 미국 공사관에 항의하였고 미국 공사관은 한국 정부의 입장을 고려하여 선교사들의 노골적인 전도 행위를 금했을 때가 있었어요. 침례를 주지 못하도록. 이 언더우드 선교사는 여행을 떠나면서 교리를 가르치거나 침례 주지 않겠다라고 서명을 한 거예요. 한국 정부에 서명을 하고 났는데 이 침례 신청자들이 20명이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한국에서는 못 받게 했으니까 압록강으로 건너가는 거예요. 압록강으로. 그래가지고 그 땅은 우리나라 땅이 아니니까 압록강에서 침례를 줬어요. 한국에서는 침례를 금지했으니까. 근데 그게 지금까지 내려오는데 요단강 세례라는 거예요. 그게 지금까지 내려오는 게 요단강 세례. 근데 지금 우리 침례는 자유화되어 있잖아요. 어디에서든지 할 수가 있잖아요. 현수막 걸어놨어요. 지금 내일 붙이려고 현수막 침례식 해가지고 지금 자유화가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때 당시는 못했어요. 그래서 침례는 구원받은 사람들이 표징으로 받는 것이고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도행전 10장 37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침례를 금하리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침례를 금하면 안 돼요. 누가 침례를 금합니까? 금할 자가 없어요. 결혼해서 부부가 됐는데 사람이 누가 살지 말라고 헤어지라고 합니까? 할 수가 없어요. 신이, 하나님이 묶어 주었기 때문에. 침례, 하나님이 하라고 했기 때문에 누가 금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16장 16절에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아요. 정죄가 끝에 가서 지옥을 가는 겁니다. 사도행전 10장 48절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라 아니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그리스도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라. 사도행전 22장 16절 이제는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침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말씀하셨어요. 에베소서 4장 5절에 주도 한 분이요 믿음도 하나요 침례도 하나요. 성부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입니다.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셔요. 예수님은 100% 인간이자 100% 죄가 없으신 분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다 사해 주시려고. 베드로전서 3장 21절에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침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을 간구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몸이 더러우면 물로 씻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침례를 통하여 들어갔다 나왔다, 이게 죄를 씻는 건 아니다. 죄, 하말티아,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가 있는 상황을 말하는데 이걸 씻는 건 아니다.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 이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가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 의지대로 주의를 섬기고 성령 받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걸 말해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확실한 믿음을 갖고 침례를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침례를 받음으로 새 생명을 얻었다라고 고백해야 돼. 그리고 내가 침례를 받음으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의롭다함을 얻었다라고 고백해야 돼. 그리고 나는 침례를 받음으로 믿음으로 사망을 이겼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음 후에 심판을 받는데 우리는 예수 믿으니까 천국 간다. 그래서 믿음으로 사망을 이겼다 라고 고백하는 귀한 마음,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